가성비 좋은 아이티 제품 쇼핑 리뷰 영상입니다. 게이밍, 음감, 면도 등 다재다능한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실속 있는 아이티 쇼핑 정보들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소니 인존 버즈 게이밍 이어셋 화이트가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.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아이리버 C타입 이어폰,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. 선명한 음질과 편리함을 갖춘 이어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갤럭시, 아이폰 모두 호환 가능하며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사운드를 경험할 기회. 에이투 골전도 오픈형 무선 이어폰 ATWO BONE 오 블랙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착용감과 선명한 음질을 칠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누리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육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는 클렌즈 브라운 면도기 칠 시리즈. 뛰어난 절삭력의 칠중 면도날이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면도 경험을 누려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그린, 그레이 양면의 방수 가죽 마우스 장패드로 책상을 멋지게 사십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팔백 원의 프리미엄 데스크 환경을 경험하세요. 부드러운 사용감과 넉넉한 사이즈로 작업 효율을